유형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형 8번은 뭐냐면 최대 공약수의 활용 문제인데 일정한 양을 똑같은 사람에게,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똑같이 나눠주는 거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첫 번째 A개의 뭐 물건이 있어. 얘를 똑같이 나눠줄 때 몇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지, 그지? A개를 똑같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어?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라는 거. 자, 그러면 어떻게? A의 약수 명만큼 나눠줄 수 있더라고. 되겠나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만약에 A개가 있고, 그지? A개가 있고, 그 다음에 B개가 있어. 물건이 두 개, 뭐 사과와 복숭아 뭐 이런 식으로 과일이 두 종류가 있었어. 뭐 하나는 A개가 있고 하나는 B개가 있어. 얘를 똑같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라는 것을 어떻게? A와 B의 공약수만큼 인원수에게 나눠줄 수 있더라고. 똑같이. 되겠나? 자, 그 다음에 뭐 세 개는 마찬가지 세 개, A, B, C가 있으면 A, B, C의 공약수 인원수만큼 그 개수를 나눠줄 수 있더라고요. 자, 216번 봅시다. 216번은, 213번은 126개, 그 다음에 36개, 그 다음에 24개의 오렌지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얘를 최대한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 했으니까 최대값이지, 그지? 그래서 이 세 수에 뭐만큼? 최대 공약수 인원수만큼 나눠줄 수 있다라는 거지. 그래서 자, 6으로 바로 해보니까 6, 2, 12, 6, 6, 6, 36, 그 다음에 6, 4, 24. 더 이상 안 나눠지잖아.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게 없지, 그지? 그래서 몇 명에게? 최대 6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더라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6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데 요거까지 한번 보자고요. 바나나는 몇 개, 그 다음에 사과는 몇 개, 오렌지는 몇 개씩 나눠줄 수 있을까라는 거지, 그지? 자, 바나나는 21개씩, 그지? 그 다음에 사과는 몇 개씩? 6개씩. 그 다음에 오렌지는 몇 개씩? 4개씩 나눠주면 되겠지, 그지? 자, 이렇게 나눠줄 수 있더라는 거야. 자, 214번 볼게요. 214번은 120개의 사탕이 있고 48개의 사탕이 있는데 얘를 남김없이 나누어 줄 때 학생 수로 적정하지 않은 것을 구하라고 했지, 그지? 자, 인원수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? 이거 두 수에 뭘 구해라? 공약수의 인원수만큼 나눠줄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아닌 것은 공약수 아닌 걸 찾아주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럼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해줘야 되니까. 자, 최대 공약수 한 번에 바로 하자. 24.
여긴 5고 여기 2잖아, 그지? 자, 최대 공약수가 24니까 24의 약수가 아닌 것을 찾아주면 된다고. 자, 그래서 약수인 거 1, 2, 3, 4, 6, 그 다음에 8, 12, 24 이렇게 되겠지? 여기 없는 것을 찾아주면 되니까 몇이 된다? 4번. 16명은 안 된다, 그지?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215번 볼게요. 자, 215번은 남학생 80명과 여학생 60명을 태울 보트를 준비하여 모든 보트에 남학생, 여학생을 똑같이 나누어 태우려고 한다. 각 보트에는 되도록 적은 수의 학생을 태우려고 할 때, 자, 적어도, 되도록 적은 학생 수를 태우려고 하면 보트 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, 그지? 자, 그래서 일단 보트 수는 80명과 60명을 나누어 태워야 되니까 이것 두 개의 뭐 최대 공약수만큼 보트 수를 준비하면 되겠지. 됐습니까?
네.
자, 그래서 한 방에 20으로 딱 해버리면 되겠네. 자, 이거 1번 하는 거야, 지금. 자, 1번. 4, 9, 3이니까 보트 수는 몇 대? 20대 준비하면 되겠지, 그지? 자, 1번의 정답은 뭐다? 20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보트 한 대에 남학생과 여학생은 몇 명씩 태워야 되는가 물었잖아, 그지? 자, 남학생과 여학생은 몇 명씩 태워주면 되겠어? 남학생은 20대에 나눠 타니까 4명씩, 여학생은 몇 명씩? 3명씩 태워주면 되겠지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다음 216번 볼게요. 자, 216번은 난민촌에서 자원봉사를 하는데 식량이 담긴 상자가 70개, 그 다음에 옷이 담긴 상자가 42개의 구호식품을 했는데 똑같이 나누어주려고 한다. 나누어줄 수 있는 마을의 수를 A, 한 마을에 수는 식량과 옷이 담긴 상자의 수를 각각 B, C라고 하자. 자, 그때 A, B, C를 합을 구하라 그랬지, 그지? 그럼 일단 마을의 수는 어떻게 하면 돼? 요거 두 개의 최대 공약수 구해주면 되겠지? 자, 그래서 70과 42의 최대 공약수 자, 14. 여기 5 하면 되지. 여기 3 하면 되겠지, 그치? 됐나? 자, 그래서 마을 수는 몇 마을? 14개 마을에 나눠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식량은 5만큼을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? 옷은 3만큼을 나눠줄 수가 있겠지, 그지? 자, 얘를 우리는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 얘를 C라고 해주면 되겠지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이거 다 더하라 그랬지. 14 더하기 5 더하기 3 해주니까 정답은 22가 된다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217번. 자, 217번은 한 개에 1,000원인 참외 24개를, 한 개에 800원인 오렌지 30개를, 한 개에 500원인 바나나 48개를 남김없이 산다 그랬지, 그지? 참외 24개, 그 다음에 오렌지 30개, 그 다음에 바나나 48개를 이렇게 산대. 자, 근데 위에다 가격을 적어놓을게. 바나나, 참외는 한 개에 얼마? 1,000원이었고, 그 다음에 오렌지는 한 개에 800원이었고, 그 다음에 바나나는 한 개에 500원이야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? 이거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해줘야 되겠지, 그지? 바구니 개수는, 바구니 개수, 최대의 바구니 개수는 뭐? 이거 세수에 뭘 구하면 된다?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면 된다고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뭐가 6, 6, 4, 24, 6, 5, 30, 6, 8, 48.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? 자, 그래서 바구니의 개수는 6개. 근데 그 한 바구니에, 자, 한 바구니에 이거 뭐였냐? 참외였지, 그지? 참외가 있고, 오렌지가 있고, 그 다음에 바나나가 있는데, 참외는 몇 개? 4개, 그지? 바나나는 몇 개? 아, 오렌지는 몇 개? 5개. 바나나는 몇 개? 8개 하면 된다. 자, 근데 참외 4개씩 1,000원 어치를 샀으니까, 그지? 4,000원이 될 거고, 오렌지는 800원짜리 5개를 샀으니까 5, 8, 40, 4,000원이 될 거고, 얘도 4,000원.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얼마를 들었다? 12,000원이 들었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됐습니까? 맞나? 한 바구니의 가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12,000원이 된다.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